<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오늘 1분 스피치를 맡게 된 황희태 강사입니다. 23번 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23번은 미국의 전설이자 MLB계의 상징 마이클 조던의 백 넘버입니다. 이 마이클 조던은 농구를 시작할 때 남들은 학교에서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배우는데 이 마이클 조던은 자신의 형과 흙바닥에서부터 농구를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에 자신의 형을 농구로 한 번도 이긴 적 없던 마이클 조던은 중학교에 올라가 농구부 입단 테스트를 보게 되고 농구부 코치는 마이클 조던에게 기본기가 없다며 탈락시키곤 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이클 조던은 지금 MLB계의 거장이자 전설입니다. 마이클 조던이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농구가 얼마나 즐거운 일인지 알았기에 실패를 맛봐도 그게 보이지 않았다. 가장 먼저 즐기는 법을 배워라. 즐기는 법을 배운다면 다른 걸 먼저 배운 사람은 실패를 피해갈 수 있겠지만 즐기는 법을 아는 사람들은 실패가 와도 그 실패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저희도 살아가면서 실패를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마이클 조던처럼 이렇게 즐기면서 실패하는 법을 배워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1분 스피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